네, 아, 안녕하세요. 가천대 최경진입니다. 어, 이 학회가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 참 어, 비대면으로 하는 게 돼가지고 참 안타깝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오히려 어, 이렇게 이제 온오프라인을 섞어서 하는 것이 오히려 어, 앞으로 미래 사회는 디폴트 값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이런 이제 춘계학술대회를 어, 이렇게 어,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섞어가지고 하는 이런 시도가 앞으로 잘 정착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맡, 사회를 맡은 세션은 이미 아시겠지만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와 언택트 시대로 넘어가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지재권이거든요. 사실 오늘 아마 발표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 발표 자료가 예전 같으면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질 것 같으면 뭐 지재권 침해 문제 같은 게 별로 논란, 논란이 안 될 텐데 이렇게 이제 온라인으로 넘어가게 되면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사실 지재권 문제거든요. 어, 발표 자료 속에 다른 사람의 지재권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자료를 함부로 만들었다가는 큰일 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코로나 시대에 대응할 수 있는 중요한 이제 그 방법 중에 하나도 지재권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도 지재권이고요. 뭐 새로운 신약이 나오거나 하는 것도 다 결국은 지재권 이슈고, 그리고 뭐 새로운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지적재산 이슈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티 서비스 영역에서의 어, 지재권 이슈를 한번 다뤄보는 건 좋은 것 같고요. 또 하나가 이제 바로 정보보호 이슈인데, 어, 정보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 두 가지 다 함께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이제 비대면 사회로 가면 갈수록 어, 이제 얼굴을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상대편이 누구인지에 대한 확인도 되게 중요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 언택트 사회로 갈수록 사실 온라인상에 돌아다니는 정보가 훨씬 많아지게 되는데, 그러한 개인정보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효과적으로 보호할 거냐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어, 지금 오늘 발표를 하게 되는, 이번 세션에 발표하게 되는 내용들은 참 되게 재미있고 유익하고 또 시의적절한 발표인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발표는 어, 충북대학교에서 김택영, 김태성, 전효정 선생님께서 준비를 하셨는데, 기업의 특성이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미치는 영향, 아, 굉장히 제목만 봐도 벌써 기대됩니다. 이, 어, 거에 대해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어, 시간 한 십 분 정도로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기업의 특성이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발표한 충북대학교 김택영입니다. 네, 먼저 연구 배경 및 목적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사회, <clears throat> 디지털 사회로 넘어가면서 이제 개인정보는 뭐 모두가 알- 알다시피 이제 자산의 가치로서 이제 충분히 지금 높아진 상황이고, 이러한 가치는 개인뿐만이 아니라 기업 그리고 국가에 이르러 전반적으로 그 가치가 증대되고, 더 나아가서는 반대로 이면에서는 이제 이러한 개인정보의 가치를 알고 유출하고 이것을 탈취하는 이런 여러한 위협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까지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러한 개인정보 유출 사고로 인해서 기업 차원에서는 법정 비용이라든지 이미지 손상 등이 발생하고 있고, 이제 개인의 입장에서는 타인에게 정보가 유출됨으로써 이제 금융적 피해라든지 피해, 프라이버시 침해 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출 피해로 인해서, 어, 이러한 유출, 유출 피해를 방지하고자 기-, 국가나 기업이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특히 기-, 국가에서는 이제 정보통신망법, 개인정보보호법을 통해서 이제 이러한 보호 대책 수단에 대해서 명시를 하고 있고, 뿐만이 아니라 인증이라든지 뭐 혹은 벌칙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업의 그 매출액을 기준으로서 그 기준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러한 대책들을 수립하고 실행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개인정보 유출 사고는 발생하고 있으며, 이러한 유출 사고에 좀 더, 어, 대응하고자 이제 많은 연구들과 그리고 기업의 대응 활동들이 좀 더 분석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경우 기업의 이제 정보이기 때문에 정보의 민감성으로 인해서 외부자가 정확한 피해 규모라든지 피해 및 복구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실제 어떤 루트를 타고 실제 유출이 발생했는지 등에 대해서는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의 연구에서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발생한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한 정보를 언론 보도 자료, 즉 공개된 자료를 통해서 이제 확인을 하고, 이를 통해 개인정보 유출 사고 요소 간의 관계와 더 나아가서는 기업의 특성과 어떠한 영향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하였습니다. 두 번째 문헌 연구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는 개인, 기업, 국가 등 다양한 주체를 통해 발생하고 수집, 저장, 활용되기 때문에 어 이제 중요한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이제 이러한 주제로 이제 다양한 주제로 연구되고 있으며, 이제 개인정보 유출 위협과 이에 대응하기 위한 개인정보 보호 방안, 그리고 개인정보 유출 사고 및 관련 사례에 대한 연구, 개인정보 유출 사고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적 문제와 이로 인한 현상 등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개인정보에 대한 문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개인정보에 대한 위협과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연구인데요. 그래서 주로 이제 이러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연구로서 주로 기술적 그리고 관리적인 개인정보 보호 방안과 그에 대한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개인의 입장에서 혹은 이거를 탈취하려고 하는 탈취자의 입장에서 이제 행동심리학적으로 어떠, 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개인정보 보호가 이제 위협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연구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사회적 현상에 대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사회적 현상은 주로 개인이나 기업에서 각각이 어떤 여러 가지 현상이 발생하고 있으며, 이러한 연구들을 통해 어, 정, <clears throat> 이러한 여-, 현상들에 대해서 연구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개인정보 유출 사고 및 유관 사례에 대한 연구입니다. 보다 사례 중심적으로 연구된 연구들인데요. 주로 이제 특정 분야를 선정해서 사례를 분석을 하거나 혹은 주로 판례나 손해배상과 관련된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하지만 이제 개인정보 유출 사고 정보에 초점을 두고 기업의 특성과 개인정보 유출 사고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분석된 바 없습니다. 그래서 제 연구에서는 최대한 확인이 가능한 정보들을 통해서 연구하고자 하였습니다. 데이터 조사 개요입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원래 이천십구 년까지를 조사를 했는데, 근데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데이터 열 건이 이제 상세한 정보를 담고 있지 않습니다. 언론 보도 자료, 언론 보도 자료들에서 어, 공개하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의 칠십 건에 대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였습니다. 조사 항목은 사고 발생 시기, 그리고 실제 기업이 아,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일어났구나 라고 인지한 시기, 그리고 기업명, 유출된 정보 건수, 유출 정보된, 유출된 정보의 유형, 사고 내용 등 총 여섯 가지였으며, 별도로 기업의 특성을 매출액으로 확인하여 이런 매출액은 별도로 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부 샘플입니다. 그래서 발생 시기랑 인지 시기가 각기 다른 경우도 있었고요. 동일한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사고 유형, 유출 정보 건수, 유출 정보 유형수, 그리고 매출액입니다. 사고 유형의 경우에는 그 언론 보도 자료에서 일부 공개하고 있는 것들도 있고, 반대로 이제 상세, 사고에 대한 상세 내용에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거는 별도로 네 가지로 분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연적 외부 노출, 그리고 외부자 해킹, 내부 실수 및 부주의, 그리고 내부자 유출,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카테고리로 별도로 분류를 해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표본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연도별 개인정보 유출 사고 규모는, 어, 일반적으로 이제 언론 보도 자료들에서도 얘기하다시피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이 다른 연도에 비해서 가장 많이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알 수 있고요. 이제 가장 많이 유출된 시기는 이천십일 년이지만 개인정보 유출 사고 한 건당 유출된 개인정보가 많-, 많았던 시기는 이천십이 년이었던 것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피해 유형별 개인정보 유출 사고인데요. 어, 주로 외부자 해킹에 의해서 주로 많이 발생하였으며, 어, 내부자 유출로 인해 발생한 건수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 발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사고 발생 시기와 인지 시기 간의 차이는 주로 일 개월 미만인 경우도 많았으나 일 년 이상으로 차이 난 경우도 대략, 네, 사-, 사고가 스물다섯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발생 시기 간의 차이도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내용을 통해서 영향 요인을 도출하고, 그 다음에 기업의 특성과 비교를 해서 이러한 상황, 어떠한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실제 있는 사건에 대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균질적이지 못하고 군집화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별도의, 어, 다중회귀 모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용할 수 없어서 에스피에스에스를 통한 상관관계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가설을 총 네 개를 구성하였고요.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 사고 네, 시간 관계상 이제 바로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첫 번째 가설이 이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내부 요인으로 인해서 발생할수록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규모가 커진다라는 가설이었는데 이건 상관관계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출 사고의 발생 시기랑 인지 시기의 차이가 클수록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규모가 커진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이거는 상관관계가 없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개인정보, 유출된 개인정보의 유형이 다양할수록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규모가 크다라고 판단하는데 그건 역시도 상관관계가 없었고요. 마지막으로 기업 매출액이 클수록 개인정보 유출 사고의 규모가 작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만큼 정보보호에 투자를 하고 정보보호 수단을 이제 가지고 있을 거라고 판단했는데 이 역시도 마찬가지로 상관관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면 이제 개인정보 유출 사고 규모는 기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발생하고 있고 그 규모도 여전히 다릅니다. 하지만 법률에서는 여전히 매출액 기준이라든지 일일 이용자 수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유출 사고 규모는 그래서 단순히 이용자 수뿐만이 아니라 누적 이용자 수를 기준으로 정하고 최근 매출액 등은 인증취득과 보험가입 및 피해 보상에 대한 여력이 부족한 기업에게는 적극적인 지원을 함으로써 이제 개인정보 유출 사고로 발생하는 피해에 대해서 현실적인 예방 또는 보상이 이루어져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관련 기준을 결정하는 정부와 보호 방안을 이행하는 기업 양측 모두 기업의 규모와 관계없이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할 수 있는 전사적, 전사적 대책이 강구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응하기 위해선 외부적인 요인들도 있었지만 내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발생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특히 기업의 규모가 클수록 개인정보를 탈취하려는 내부자에 의해서 주로 발생하였는데요. 이러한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외부뿐만이 아니라 내부까지 모두 대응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필요하고, 더 나아가서는 기업의 규모가 클수록 내부적인 요인으로 인한 위협에 더욱 주의하고 관리한다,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비식별 처리 등을 통해 데이터 획득 및 분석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유출 사고에 대하여 면밀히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네, 본 연구의 한계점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 사건에 기반한 데이터이기 때문에 균질적이지 못하고 군집화되지 못했으며, 어, 일반적인 법률에서는 개인정보 유출 혹은 정보보호 관련된 것들 중 이제 데이를 기준으로 하는데, 이제 언론 보도 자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까지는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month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네, 이 밖에도 좀 더 언론 보도 자료가 어, 상세하였더라면 좀 더 많은 분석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어, 네.